대회 영상 같은 건 조금 보면서
아, 역도 시합 영상. 아, 클린은 사실 역도인한테 가서 배우는 게 제일 좋아요. 클린을 영상으로만 배우기에는 너무 복잡한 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도 하루 이틀 배워가지고 클린이 완성이 될 수가 없어요. 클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자면은, 자, 클린, 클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 땅에 있는 바벨이 우리 rack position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어, 근데 이제 지금의 올려있다가 second pull에서 끼워 넣는 방식이 가장 현재로서는 과학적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보다 더 좋은 방식이 있다면 그걸로대로 발전을 하게. 그럼 클린을 가장, <laughs> 클린의 원리가 뭐냐? snatch도 마찬가지고 클린도 마찬가지고 그 원리가 뭐냐? 어, 가죽 벨트라 치고 하면은 이런 거 탁 탁 치는 거, 텐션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가장 최고조의 텐션이 에서 에너지가 폭발하는 그 순간, 이 찰나의 순간, 이게 이제 민첩성과 순발력이 동원되는 그 지점이에요. 이게 어떤 게 어디에서 이 에너지가 폭발하냐면은 클린이나 snatch나 공희, 공희. 우리가 데드리프트로 삼 대 운동 데드리프트로 치자면은 여기에서 시작했을 때 이, 이 지점에서 폭발하게, 이 딱 선 이 지점에서, 선 지점에서 폭발하기 위해서는 이 섰을 때 탁 하고 이제 이게 튕가줘야 돼요. 이 선 지점에서 모두 에너지가 폭발, 폭발시켜야 돼요. 이렇게 팔, <laughs> 팔 힘으로 이렇게 이러면 안 되고, 뭐 쉽게 생각해서 저, 뭐 클린을 폭발시킨다 치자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올려도 클린이고, 어떻게 하든지 클린이에요. 어차피 데드리프트는 다 되니까, 그죠? 적당한 넓이의 그립을 이용해서 데드, 데드 상태에서 올려가지고 몸을 일자로 만든과 동시에, 만든과 동시에 올려서 rack position 가기, 이 연습을 해야 돼요. 데드에서 그대로 일자로 만든과 동시에 rack position 가기. 또 옆에서 보면은 와서 일자 만들죠. 만든과 동시에 올리는데 앞으로 보내서 하는 게 아니고 일자를 만든과 동시에 몸을 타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어, 몸을 타고 올라오면서 rack position. 몸에서 이렇게 <laughs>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타고 오면서 rack position인데 타고 오면서 배를 내면 안 돼요. 타고 오면서 엉덩이를 오리궁둥이 하듯이 이렇게. 그러니까 팔꿈치가 앞으로 많이 나가야 되겠죠. 그렇게.
가슴 펴고. 고개는 저 위를 봐요. 저 위 천장 쪽을. 어.
이 상태에서부터요?
어, 그 상태에서. 자, 이거는 우리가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처럼 상체가 뒤로 기우는 게 아니고, 그렇지.
오,
또 앞으로. 어. 손가락만 걸쳐도 상관없어. 위에 왔을 때는.
오,
고개는 앞으로 하고. 어. 다시 내리고.
오,
<laughs> 생각보다 힘들죠. 이 클린을 아까처럼 그래 하면 큰일 나요. 사실 이게 좀 과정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 내가 머리를 다 가르쳐 줄 수는 없고, 이게 원활하게 됐을 때 그다음 이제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바벨이 그냥 올리면 힘들죠. 그러면은 야가, 자, 그리고 여기 올 때까지 팔 절대 굽히면 안 돼요. 아까 뭐 저 바벨 <laughs> 클린 한다고 이 팔림으로 이랬잖아요. 그냥 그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 아까 뭐랬어? 그 에너지가 폭발하는 시점이 우리가 흔히 데드리프트 완성되는 시점이랬죠. 여기 올 때까지 팔을 굽히면 안 돼. 여기 올 때 팔을 굽히면 안 되고, 자, 이 시점에서 에너지 폭발한다 했죠. 여기서. 자, 폭발할 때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우리가 이제 활 시위를 당겼으면 탁 놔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빠르게 몸을 탱 하고 펼수록 더 빨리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탁 빠르게 빠르게 침과 동시에 이거를 탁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순한 그 동작 계속 연습해야 돼요. 다른 단계로 넘어갈 필요도 없고, 어차피 데드리프트는 할 줄 안다는 가정하에 하는 거니까. 꼭, 자, 시선은 저 위로. 어. 자, 또 상체가 뒤로 젖혀졌잖아요. 여기에서 상체가 뒤로 젖혀지면 다쳐요. 팔꿈, 팔꿈치를 앞으로 내고 안쪽으로 안, 안으로 넣고, 어, 올려가지고 넣을 때 앞으로만 하면 잘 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잘 받치고 힘을 덜 들이면서 받치려면은 아, 그래서 앞으로 내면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이러면 훨씬 더 어, 힘을 덜 들이면서 안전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
아, 이 안쪽으로요? 어.
그러니까 이 스트레칭 할 때 이런 거 하나 하나하나 클린 하기 전에는 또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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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올라가라고 스트레칭, 개별 스트레칭을 또 하고 해요. 이거는 뭔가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어, 이게 하, 이거 하나 배우면 되겠지 그런 게 아니라서 보라고 이런 거 하면 한 열 개 정도.
한 번에요.
그래서 한 번에 열 개 정도 집중해서 상체 뒤로 안 제끼지게끔.
빨리 풀고 준비 자세는 잘 잡아야 되겠죠. <laughs> 자, 힘들죠? 어, 왜 힘드느냐? 왜 힘드느냐? 아까 얘기했죠. 여기에서 에너지를 폭발시켜서 올리라고. 근데 여기까지 와서 그대로 서서 팔 힘으로 자꾸 올리니까. 그러니까 힘이 들 수밖에 없어요. 힘으로 올리니까. 힘이 아니고 폭, 에너지를 폭발시켜서 그대로, 그대로. 어. 전혀 힘이 들지 않아요. 지금은 두 단계 동작으로 나아지잖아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다가 팔 힘으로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게 아니고 그대로 서는 힘으로 그대로, 서는 힘으로 그대로, 설 때 힘으로, 설 때 힘으로 그대로. 그렇지. 상체는 뒤로 안 제껴지게끔. 또 눕는다. 상체 뒤로 안 눕게끔. 팔꿈치는 더 앞으로 내밀고. 아까보다 힘 덜 들죠?
네.
어. <laughs> 일단 이제 이런 동작에 계속 이래 되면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잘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무게를 주게 되면 어떻게 되게 돼요? 이론상으로만 얘기해요. 이론상으로만. 근데 바벨은 안 될 거니까. 자, 이십 킬로그램 클린. 바벨 이십 킬로그램이니까. 그죠? 자, 이십 킬로그램 끝! 이게 클린.
아, 왜 굳이 이렇게 하고, 아, 사람들 보니까 이제 대회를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이제 파워클린, 이제 파워 클린이고. 자, 왜 파워 클린이 필요한가? 무거운 무게를 들기 위해서는 힘하고 뭐가 필요, 파워가 뭐랬어? 힘 곱하기 속도.
네.
자, 그럼 속도가 왜 필요한가? 무거우니까 더 힘있게 쳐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한 요 정도 구간에서는 힘있게 임팩트를 탕 하고 튕겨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속도가 필요하고, 또 속도가 어디서 필요하냐? 우리는 이십 킬로그램 클린이니까 그대로 일어나는 힘으로 그대로 올라오지만은, 자, 사십 킬로그램 갖고 쳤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치면은 어디까지 올라오겠어요? 한 요까지 정도밖에 안 올라오겠죠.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몸이 파고 들어가야 되잖아. 요까지밖에 안 오니까. 그럼 여기에서 뭐가 필요? 스피드. 그래서 파워 클린이다.
아, 자동적으로 프런트 스쿼트를 한번 하게 되네.
자연스럽게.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스쿼트를 하는 거다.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에서는 그대로 올라온다. 클린, 클린. 자, 사십 킬로그램에서는 많이 안 올라오니까, 자, 여기서 치고 많이 안 올라오니까 몸이, 몸이 들어가야 된다.
집어넣는 듯.
그러니까 파워클린, 힘과 속도가 다 필요한 거예요. <laughs> 이게 파워 클린이다. 너무 쉽게 가르쳐 주잖아요. <laughs> 간단하죠. 어. 어렵게 생각하면은 그냥 어려운데 이론 자체가 간단하니까 훨씬 덜 하죠. 훨씬 덜 아프죠. 그리고 이게 딱 해서 받는 동작에서 다 이렇게 받아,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이게 이제 나중에 무게가 무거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담 받겠죠. 그럼 여기 척골과 요골이라는 게 있는데 야들이 유연성이 있단 말이에요. 한계가 넘어가면 부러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전완으로 받는 게 아니고 클린 올렸을 때는 촥 근력과 텐션으로. 당분간은 뭐 너무 많은 걸 연습할 필요 없고, 어, 요거, 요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
네, 저 자세만.
그냥 파워 클린이 될 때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더 많은 스킬이 필요로 하지 않으니까. 단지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오버헤드 프레스 같이 우리는 상체를 뒤로 제끼고 하잖아요. 근데 jerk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 jerk는 이 상, 오리궁뎅이 이 상태에서 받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그대로 그냥 가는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올리죠. 이렇게 코어로 받치고 가슴으로 밀듯이 올리는 게 우리가 하는 오버헤드 프레스고, 이 jerk에서 프레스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거니까 오버헤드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이제 나중에 따로 하면, 근데 이런 환경에서 못하고.
오늘 되게 귀한 거 많이 배워가네요.
어, 그렇죠. 어. 그래도 비, 이, 이 교육은 좀 비싼데, 원래. <laughs> 어. 뭐 나중에 저 계좌번호는 따로 그냥 보내드릴 테니까, 어, 성의껏. <laughs>